이야기는 무서운 이야기, 고갯길의 여자. 어느 대학생 4명이 겨울을 맞이해서 스키장에 갔습니다. 4명 중 1명이 차가 있어서 차를 타고 고속도로를 지나고 있을 때 일입니다. 고속도로에서 스키장을 통하는 고갯길을 지나가고 있을 때 반대편 도로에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반팔 입고 내려오는 젊은 여자가 보였습니다. 그날은 유난히도 눈이 많이 내리고 있었기에 그들은 착각했다고 생각했지만 모두를 보았기에 착각 아니라고 생각했고, 그리하여 그들은 차를 세워놓고 여자를 데리러 가기로 했습니다. 근데 여자를 데리러 가던 중 앞서가던 친구 한 명이 얼굴이 창백해진 채로 비명을 질렀고, 그 소리에 너무 놀라 모두들 차 안으로 돌아왔습니다. 사실은 모두 보았던 것입니다. 눈보라가 심하게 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여자의 몸에는 눈이 하나도 쌓이지 않았고 머리카락도 젖지 않는 것을.